예고 없이 찾아온 위기 상황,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저희 전북 119 안전체험관은 각종 재난이 발생했을 때 또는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하고 행동하는지에 대해 배워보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모든 체험동은 각 연령에 맞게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흥미롭고 재미있게 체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몸을 사용해서 체험을 하기 때문에 마치 재난영화 한 편을 찍는 듯한 특별한 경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.
총 11개의 각종 재난 상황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이곳, 먼저 태풍 체험인데요. 현실감 넘치는 체험은 곧 살아있는 교훈이 됩니다.
좀 무서워요.
태풍 있을 때는 집에 있으면 좋겠어요. 바깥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요즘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발생하고 있죠. 지진 대비 방법도 배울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이 실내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어떻게 우리 몸을 보호하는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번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 바로 안전. 체험이 시작되면 금세 웃음기도 사라집니다. 역시 그저 보고 듣는 것보다는 직접 느껴보는 게 제일이죠.
진짜 지진 난 것처럼 무서웠어요.
이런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여러 체험들이 있어서 애들한테도 또 저희 어른들한테도 아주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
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생명. 재난에 미리 대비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을 통해 나와 타인을 지키는 지혜를 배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
실제 재난 발생 시에 미리 이렇게 몸으로 체험을 하고 훈련을 받았을 경우에 훨씬 유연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소방안전 체험을 통해서 대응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.